네, 안녕하세요. 남자의 책상입니다. 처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리에이티브 페블인데요. 요즘 작은 피씨 스피커 중에서 인기라길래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박스는 크지 않네요. 박스를 열면 좌우 스피커와 각종 보증서들, 설명서가 보이고 유에스비 A 타입 젠더도 들어있네요. 사용하실 컴퓨터에 C 타입 단자가 없으신 분들은 이걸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피커 크기는 가로가 한 십이 센티미터, 세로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아담한 느낌이고 크기는 작은 편이 맞네요. 유닛은 하나가 달려있는데 스펙상 이 점 이오 인치라고 합니다. 굉장히 작은 사이즈죠. 그리고 뒷면을 보면 저역 확장을 위한 passive radiator가 있는데요. 이 passive radiator는 앞에 있는 유닛의 진동이 만들어내는 공기의 움직임에 의해서 따라 움직이면서 저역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바닥을 보면 gain 스위치가 있는데 이 gain이 뭐냐면은 사운드, 사운드의 입력 레벨이라고 보면 됩니다. gain이 높으면 입력 레벨이 높으니까 출력, 그러니까 소리가 커지겠죠. 대신에 같이 입력되는 노이즈도 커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스피커의 gain을 높이려면 바닥에 있는 gain 스위치를 H에 놓으면 되는데 이때 엘이디 불이 초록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외관은 고급스러운 느낌도 막 엄청 저렴한 싸구려 느낌도 들지 않는 그냥 가격 대비 무난한 소재와 마감이라고 보여지네요. 디자인도 보통의 피씨 스피커처럼 네모난 박스형이 아니라 나름 귀여운 모양의 구형이라 이 부분은 마케팅적으로 대중들에게 어필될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어, 확실히 디자인은 이 가격대에서 상당히 잘 뽑았어요. 그리고 바닥에 놓으면 스피커 유닛이 자연스럽게 청취자의 귀를 향하게 디자인한 점은 어, 칭찬할 만합니다. 작은 크기와 함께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유에스비 연결 하나로 사운드 소스와 전원 공급을 동시에 받는다는 점인데요. 보통 피씨 스피커들이 삼 점 오 파이 잭을 통해서 사운드 입력을 받고 또 별도 전원을 연결하잖아요. 이러면 이제 책상이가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pebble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연결로 사운드 입력하고 전원 공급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일반적인 피씨 스피커보다는 책상 위를 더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선이 하나 줄어드는 거니까요.
앞면에 다이얼을 돌리면 딸깍 소리와 함께 전원이 켜지고 이후에는 볼륨 조절 기능을 수행합니다. 옆에는 블루투스 버튼이 있네요. 누르고 있으면 페어링이 되고 연결되면은 엘이디 색이 바뀝니다. 측정을 해봤는데요. 스피커의 유닛이 향하는 방향과 정축으로 일 미터 거리에서 한번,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한번, 그리고 책상 위에서 배치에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일상적으로 청취할 때를 가정해, 그러니까 유닛의 방향이 귀에서 벗어날 때를 가정해서 측정 마이크를 유닛 방향에서 아래쪽으로 한 삼십 도 정도 기울여서 역시 일 미터 거리에서 한번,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한번 요렇게 총 네 번을 측정했습니다. 참고로 소리 크기는 일 미터하고 오십 센티미터 거리 모두 팔십 디비 에스피엘로 맞춰서 측정을 했고요. 네, 사십팔분의 일 스무딩을 적용시킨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이 스피커의 확실한 특징 하나가 보입니다. 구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의 초고역대가 굉장히 많이 파여 있죠. 그리고 그 뒤로는 약 십사 케이 정도의 초고역이 크게 boosting 되어 있고, 그 이후로는 초고역대는 또 확 줄어드네요. 아무래도 이 인치대 소형 유닛 하나로 모든 대역을 커버할 수는 없다 보니까 초고역대에서 나머지 대역은 다 포기하고 이 십사 케이 정도 대역만 재생시키는데 집중하는 그런 튜닝을 한 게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흔히 돈샤리 음색이라고 하죠. 저음과 고음이 강조된 V자 튜닝. 이백 헤르츠대 저음이 강조되고 오백에서 육백대 중음까지는 쭉 내려오다가 다시 삼 케이 정도까지 강조되는 그런 V자 튜닝을 확인할 수 있네요. 일반 대중을 타겟으로 하는 저가형 스피커로서는 당연한 선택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시 스피커 크기의 한계, 그러니까 물리적인 한계로 대략 백육십 헤르츠 아랫대역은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도 백육십에서 그래프가 무작정 떨어지는 건 또 아니고 백육십에서 팔십 정도까지 작게나마 소리는 재생되고 완전 아래쪽 삼십에서 사십 헤르츠의 서브 베이스 대역도 미약하나마 반응이 있습니다. 이건 뒷면에 장착된 passive radiator 작동 때문에 이런 측정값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페블이 작은 크기임에도 그나마 깡통 소리가 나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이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역시 이 정도 사이즈의 스피커는 청취자한테 어느 정도 소리의 양감을 주려면 passive 라디에이터 장착은 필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실제 책상 앞에 앉았을 때 스피커 유닛이 귀를 향하는 방향과 최대한 흡사하도록 마이크를 배치해 놓고 녹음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유튜브 청음이니만큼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나서 놀러왔지. 음악이 흐르는 곳에.
우리 같이 있으면 청춘 영화야. 열두 시 반 어디로 떠날 시간이야. 너 어디보다.
신청한 그들 살아가리 시가 될 그 노래들을.
Hoping you're someone I used to know. You look like a movie. I know it ain't easy giving up your heart.
간략한 감상평을 하자면 어, 단일 트랙이라고 해야 할까요? 하나의 소리만 들릴 때, 그러니까 사람 목소리면 목소리, 기타면 기타, 피아노면 피아노 소리같이 이 하나의 소리만 들릴 때는 나름 괜찮게 들립니다. 근데 이 소리가 하나 둘씩 이제 섞일수록 어, 사운드 퀄리티가 급속도로 하락합니다. 소리가 많이 탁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보통 많은 음악들이 그러잖아요. 인트로에 악기 한두 개로 시작하고 이제 뒤로 갈수록 악기가 이제 쌓이는 식으로 곡이 진행되잖아요. 그런 음악들을 이제 들어보면 제 말이 바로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소리가 섞일 때 특정 대역은 그 중에서 또 잘 들리거든요. 이게 보컬 대역인데 보컬만 튀어나와서 들리니까 음악 들을 때 얼핏 느끼기에는 이게 소리가 선명하다고 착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냥 사운드 밸런스가 안 맞는 겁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저역 대역폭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음악을 들으면 크기에 따른 물리적 한계가 있어서 감안해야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소리가 전체적으로 많이 비어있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페블이 버전별로 가격대가 이만 원에서 육만 원, 뭐 프로 모델은 팔만 원이 넘어가던데 어, 사운드 퀄리티만 봐서는 삼만 원, 사만 원 이상 주기에는 좀 아깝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어, 물론 모니터 내장 스피커나 작은 사운드바만 평생 사용하던 분들이 듣기에는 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사운드긴 합니다만 어느 정도 급이 있는 스피커를 쓰던 분들에게는 실망할 만한 수준의 사운드입니다. 어, 음악 감상용보다는 유튜브 컨텐츠 시청용으로 활용하는 게 적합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결론입니다. 크리에이티브 페블로 음악 감상을 하겠다. 네, 비추합니다. 책상이 좁아 터져서 일반적인 스피커를 놓을 자리가 없다. 아, 추천합니다. 책상이 좁아 터져서 일반적인 스피커를 놓을 자리는 없지만 음악 감상은 해야겠다. 비추합니다. 차라리 헤드폰을 추천합니다. 음악 안 들을 거고 난 유튜브만 볼 거다. 추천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책상을 깔끔하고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예쁜 스피커가 필요하다. 추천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